부정선거로 획득한 입법 권력을 가지고 대통령제의 모든 요소를 다 지워버리고 있어요. 그 중에 하나가 탄핵으로 행정부를 마비시켰고 줄탄핵으로 감사원장까지 권한을 정지시켰고 지금은 사법부를 없애버리기 위해서 대법원까지 협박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또 하나 훨씬 독립성이 강한 검찰까지도 없애고 있거든요. 헌법 89조에 보면은 검찰총장, 국립대학교 총장, 대사, 기타 헌법 89조에 직위 명시가 되어 있기 때문에 국립대학을 폐지하려면 개원해야 됩니다. 헌법상 기관이죠, 국립대학도. 거기다가 아예 헌법에 검사의 역할이 적시가 되어 있어요. 체포, 구속, 압수 또는 수색을 할 때는 적법한 절차에 따라 검사의 신청에 의하여 법관이 발부한 영장을 제시하여야 한다. 이게 정말 너무 중요하거든요. 한국의 적법 절차 조항을 가능하게 하기 위해서는 무조건 검사가 있어야 되는 거죠. 이 12조가 무너지면 우리나라는 공안 정국이 됩니다. 행정부 밑에 있는 경찰, 공안이 무소불위를 하게 됩니다. 지금 행안부 장관 윤호중이죠. 부정선거의 핵심 인물 중에 한 사람인데 행안부 장관이 검찰청 위에 있는 거죠. 영장이고 뭐고 다 공안 손에 들어가는 겁니다. 중국 되는 거죠. 북한 되는 거죠.